여수, 순천 이렇게 해서 서쪽을 한 바퀴 돌 생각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원주, 울산, 부산, 대구를 한 바퀴 돌아왔고, 물론 그 이전에 물론 전주는 또 왔습니다만은 지금부터 한 한 달 동안 전국을 뭐 서너 바퀴는 돌아야 되지 않나 싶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지금부터는 제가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 조국, 조국혁신당의 정강정책 가치와 비전을 얘기한 것 외에 직접 거리에서 시민들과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럼 어디를 이제 시작을 할까 해서 이제 고민이었는데, 우리 정대상 위원장님께서 전주를 좀 빨리 내려와 달라고 말씀하셔서 와서 어, 그 시민 여러분 만나고 또 전주 지역 언론사와도 아마 곧 이어서 간담회 또는 인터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적당한 장소에서 밥 먹고 여기서 자고 갈 생각입니다.
자, 지금 세 시가 되어서요. 이제 걷기 시작하겠습니다.
한, 한, 한 번만 더 예, 하셨으니까 다른 언론사 한 분만 하겠습니다.
예, 예, 전북일보 이강모 기자입니다.
네, 이 기자님.
자, 이십이 대 국회에 등원하시면 가장 먼저 한동훈 그 특검법을 진행하신다고 했는데 어떤 내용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창당하고 그 원내정당이 되었지 않습니까? 황운하 의원이 입당을 하셔서 원내정당이 되어서 국회 정론관에서 인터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내정당에서 당대표로서 첫 번째 인터뷰를 하고, 아, 기자회견을 했는데, 저희가 일 호 법안으로 제가, 저희가 사월 십이일 이후에 당선이 되고 의원을 배출하고 난 뒤에 국회 이십이 대 국회가 개헌하면 어, 조국혁신당의 이름으로 발의할 첫 번째 법안으로 한동훈 특검법을 그 제출하겠다고 공언을 했고, 그 보도자료를 보시면 그냥 뭐 한마디 한 게 아니라 상세한 한동훈 현 비대위원장의 각종 비리와 범죄에 대한 자료가 들어 있습니다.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찾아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경우에 있어서 본인이 그 세 가지 이제 범죄 혐의가 있다고 저는 보았습니다.
네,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저도 뭐 법학을 했던 사람이고 한데, 첫째는 그 고발 사주 사건으로 이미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손준성 검사가 있는데, 그 손준성 검사가 세 사람의 탄, 그 단톡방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손준성 검사가 그 문제의 고발 사주, 고발 사주 고발장 초안을 정치권에 전달하기 하루 전날에 한동훈 당시 검사장이 육십 장의 사진을 그 단톡방에 올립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손준성 외에 한동훈을 범죄 피의자로 적시를 하고 수사를 하려고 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자기 휴대전화에 암호를 스물세 자리인가 스물다섯 자리인가를 걸어놨어요. 여기 시민 여러분 휴대전화 암호 몇 개 정도 거십니까?
네 개.
보통 그렇죠. 근데 스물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를 걸어두고 풀질 않아서 그 육십 장이, 육십 장의 사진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근데 공수, 다름 아닌 공수처가 손준성과 한동훈 사이에 공모가 있다고 의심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게 만약에 밝혀졌다면 한동훈 검사장은 지금 역, 그 비대위원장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새끼 잡아들여야 돼요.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법무부 장관으로 재직 시절에 당시에 그 지난 그 법무부 장관 재직 전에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가 합당하던 일 심 판결이 났습니다. 윤석열 검찰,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가 정당하다는 판결이 일 심에서 났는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되자마자 법무부가 승소를 했는데 요즘 영화로, 영화 제목을 빌자면 헤어질 결심이 아니라 패소할 결심을 하고 그 승소한 변호사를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그 사람 바꿔버립니다. 대리인을 바꿔가지고 이 심에서 법무부가 패소를 하고 패소를 해서 대, 윤석열 대통령의 징계가 부당하다라고 뒤집힙니다. 원래 그 이긴 재판을 밀고 나가야 되는 게 법무부의 일인데 반대로 변호사를 바꿉니다. 법무부 장관이. 이건 직권남용과 그 각종 직무유기의 혐의가 있고요. 세 번째는 한동훈 장관이 그 장관 되기 전에 따님이 있는데 그 따님이 입시 관련해가지고 인천 송도학교 국제학교에 다니다가 외국으로 이제 대학을 갔는데 각종 표절, 논문 대필 등등등으로 열한 가지 혐의가 있음이 언론에 다 났습니다.
예.
근데 어떠한 소환 조사도 어떠한 압수수색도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열한 가지 모두에서도 무혐의가 났습니다.
예.
한동훈 검, 어, 비대위원장이 검사 시절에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한다라고 했고 공정과 상식을 주장했는데 그 기준에 따라서 한동훈 비대위원장부터 수사를 제대로 받아야 하나, 현재 검찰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수사하겠습니까? 할 리가 없죠. 그러니까 특검이 필요한 것입니다. 특검을 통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비리와 혐의를 수사하는 것, 그게 공정과 상식에 맞고, 그리고 한동훈 씨는 현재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입니다. 살아있는 권력 중에 살아있는 권력입니다. 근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이제 윤석열, 김건희, 특히 김건희 특검법은 만들어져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정치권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범죄 혐의, 비리 혐의에 대한 공격을 별로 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특검 법안도 제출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와 저희 당이 고민 끝에 안 되겠다. 김건희 특별법 마련됐지만 지금의 핵심은 황태자인데, 황태자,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와 저와 조국혁신당이 정면으로 맞서야겠다는 판단을 하고 그 법안을 냈던 것입니다. 법안 내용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네.